성도들이 매일 말씀 읽고 순종하게 하소서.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 성도들이 매일 말씀 읽고 순종하게 하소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이고 사람들의 빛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복을 받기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의 복이 믿는 자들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마땅히 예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게 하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듣는 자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인 줄 압니다. 매일 예수님을 바라보며 매일 성경 읽고 예수님의 음성 들으며 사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은혜와 복을 날마다 충만하게 내려 주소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말씀을 청종하여야 복이 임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좋아하고 말씀 읽고 듣기를 사모하는 심령이 되게 하소서. 복 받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성경 말씀 읽기를 귀찮아하고 성경 말씀에는 관심이 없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께 대한 관심이 많을 것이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에 진정으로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심령을 주셔서 매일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순종하게 하소서. 성경 말씀을 좋아하는 심령이 온 교회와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하소서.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 성도들이 매일 말씀 읽고 순종하게 하소서.